여러분, 오늘 하루 시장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원전은 짓는데 십오 년이 걸리고 지을 곳도 없다. 지금 당장 필요한 전력은 재생에너지로 가야 한다고 말했죠. 이 한마디가 원전 섹터 전체를 흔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발언이 정말로 두산에너빌리티 주가의 미래를 바꿀 악재일까요? 지금부터 그 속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팩트만 딱 짚어드릴 테니 잠시 집중해주세요. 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이요, 백 일 기자회견에서 발언한 핵심은 단순합니다. 자, 급증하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전력 수요를 좀 단기적으로 충당하려면 뭐가 필요하다고 했습니까? 이 재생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발언을 했죠. 조금 대대적으로 늘려야 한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데, 이 말은요, 원전을 줄이겠다는 이 탈원전이 아니라 부지 확보와 인허가 때문에 원전 건설은 짧게는 십 년 그리고 길게는 십오 년이 걸리니 당장의 전력 수요를 좀 맞추려면 재생에너지가 필요하다는 현실적인 좀 판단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시장은 어떻게 받아들였습니까, 여러분들? 자, 이 신호를요, 곧 탈원전 신호로 받아들였고, 두산에너빌리티 주가를 보시게 되면 이 이슈로 인해서 장중에 마이너스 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뭐 지금은 영 점 구팔 퍼센트까지 끌어올려줬지만 이 가격대까지 누가 끌어올렸습니까? 지금 장중에 외국인이 아래에서 물량을 다 받아먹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이 검은색 선 보이시죠? 자, 이게 딱 육만 원대 부근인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분명 검은색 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육만 원대 부근만 조금 잘 지지해 준다면 주가 하방 리스크는 없다고 보시면 된다. 그런데 뭐 누구는 이러시겠죠. 지금 보시면 아래 꼬리는 어떻게 설명할 거냐. 자, 이날도 마찬가지였었죠. 불공정 계약 이슈로 인해서 오만 천 원대까지 하락을 보였었습니다. 자, 근데 이거를 이틀 만에 끌어올렸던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이 아래 꼬리에 대한 공통점은요, 이 오만 원대 부근은 기업 가치에 대비해서 아주 싸다는 평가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이틀 만에 말아 올렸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마이너스 사 퍼센트를 그렸지만 다시 한번 더 박스권 안으로 진입을 해줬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제 채널을 보시게 되면 과거 영상에서 계속해서 주가가 박스권 안에만 있다면 저가 매수 찬스다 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렸었습니다. 장 초반에 이런 급락을 보이는 날에는 좀 더 많은 분들이 이 영상들을 보실 수 있게끔 좀 주변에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이 계신다 하면 꼭 공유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지금 보시고 계시는 기존 구독자분들과만 소통하는 것은 힘이 없습니다.
우리 기존 구독자분들도 한 번씩만 다 함께 힘을 합쳐서 한서준의 투자로그 브랜딩이 될 수 있도록 조금만 힘을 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오늘 같은 날 다 같이 힘을 모아야 됩니다. 자, 이제 팩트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딱 세 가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중해 주시고요. 자, 첫 번째로 국내 원전 증설 지연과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주가와는 직접적인 연관이 크지가 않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의 매출과 성장의 핵심은 뭡니까, 여러분들? 바로 해외 대형 원전하고 그 에스엠알에 대한 수주죠. 지금 여러 국가들이 열려 있는데 뭐 체코라든지 루마니아, 중동 그리고 미국까지 해외 발주 시장은 이미 열려 있습니다. 게다가 이유와 미국은 원전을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탄소 중립의 핵심 에너지원이라고 인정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투자 자금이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두 번째로요. 국내 정책도 원전을 버린 게 아니라는 거죠. 자, 이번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은요, 그냥 단기적인 그 전력 수요에 대한 문제를 두고서 재생 에너지를 키우겠다는 그런 취지일 뿐입니다. 자, 정부가 이미 확정한 그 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 계획을 보면 신규 원전 두 기하고 SMR 한 기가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결국에 이건 탈원전 정책이 아니라 절차적 합의를 강조한 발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절대 패닉셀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나중에 진짜 후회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말씀드릴 건 단기적인 심리적 투매였다. 정책 변화 때문이 아니라 단기적인 심리적 투매인데 뭐 정책이 바뀐 것도 아니고 두산에너빌리티의 펀더멘탈의 변함이 없다는 거죠. 공포로 흔들린 일부 투자자들이 장 초반의 매도가 오늘 주가를 끌어내린 겁니다. 결국에 오늘의 하락은 본질적인 악재가 아니라 단기 심리였다. 너무 걱정할 필요 없으시고 성장 스토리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추가 매수 타점으로 이용을 할 수 있다. 솔직히 여러분들이 제 채널 보시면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께 좀 드릴 말씀이 있는데, 자, 구독자가 지금 칠백오십이 명이죠. 천 명 정도가 모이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에서 대응을 좀 유연하게 하실 수 있게, 그리고 비중 관리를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제가 포트폴리오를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까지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시장의 급락일수록 흐름을 정확하게 읽고 포트폴리오를 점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영상이 끝나면 최근 영상들 둘러보셔도 좋고요. 반드시 이 한서준과 한번 같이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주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